저 놀이터도 있다.
엄마, 그거는 언제 해? 저기는 어디야? 에? 저기는 어디야? 그래! 나도 엄마?
근데 바베큐 할 자리가.
It's so lovely though. Come on. No, just no, no. I can't. 아빠 이거 쓸래?
뭐가 이것저것 잘 사왔네.
뜻밖의.
저 사람들 생선 먹는다.
아빠 하나는
생선 저거 잡은 건가 봐요. 와, 그래서 옆에서 잡아서 저렇게 먹나 봐.
두, 두 개. 하나 더.
어, 불안해.
씻어 왔어?
맛있는 냄새가 나는데?
치킨 공장.
연우 소세지 핫도그 먹어봐.
빨리 먹을래.
어, 너도 먹어봐.
난 나는 안 먹을래.
연우도 하나 해줘?
빨리 먹어.
연우 하나 해줘? 이거?
이럴 수가 적당한 위치에 차 있네.
근데 고기 지났으면 진짜 아예
지났으면은 망했지. 스텝이 한 명도 없네.
엄마, 엄마,
이거 먹어, 이거 너무 좋아.
어어어.
왜 피시한 거야?
Fish? 밥 먹고 배가 좀 든든해지면은 이제 fishing 하러 갈 거야.
이거?
난 사람 많은데 하고 싶어, 엄마.
그래? 아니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
이미 다 잡아간 거 아니야?
꽤 많이 이미 안 잡혀도 좋지 뭐.
네, 나
미끼야, 언니에게. 이거 먹는 거야.
물어봐야 돼?
어, 몰라. 여기서. 너 어떻게 쓰는지 모르잖아, 연우야.
몰라, 해봐도 돼? 해봐도 돼?
근데 여기 뭔데?
살몬이래, 여기. 사람들 다 살몬만 잡고.
배웠어? 자, 하나, 둘, 셋.
가만히 기다려야 돼, 연우야.
엄마, 뭔가 무거워.
뭔가 무거워.
나 못 던지겠어요. 나 못 던지.
그대로.
들어갈 거야.
복잡한 거 다 나와 있어.
이거 잡았어? 어, 맞다! 아, 봤어.
이모 우리 잡은 것 같아.
그래?
어, 무서워.
위험해, 위험해.
엄마!
이제 그만 잡자.
봐봐.
오, 소라, 너 빨리.
송우라.
소라. 아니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와, 잡았어, 잡았어. 버켓 가져와, 버켓. 연우야, 버켓 가져와, 가서. 버켓, 버켓 하나만 들고 와.
알겠어. 하나 더.
아니, 아니, 이거 너무 많아. 이거 한 마리 다 먹지도 못해.
와, 뭐야, 들어봐. 얼마나 큰 거 잡은 거야.
네가 들어봐, 한번. 아!
와! 와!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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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, 너. 뜰채, 너. 와!
연우야! 치킨 보자! 연우야, 가자. 연우야, 와. 치킨.
야, 여기 이제 샤워하나 봐.
어? 치킨.
씻나 봐. 얘 저기 엄청 많다.
나요? 그래?
응. 대왕, 대왕 치킨 좀. 있는 걸까? 자는 거 같아.
빠이빠이 곧.
진짜 아니라고?
봐봐.
엄마한테 차! 옳지. 운전 한번 할 수 있어, 연우?
어떻게 오는데?
핸들을 움직여. 오.